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국의 역사유적과 문화산업 이 주차 수업 문화산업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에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문화산업이 등장하게 된 배경이 무엇이며, 다음에 문화산업의 이론, 즉 문화산업이라는 개념이 학문적으로 어떻게 전개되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다음 세 번째는 이 문화산업에 대한 어떤 좀 비판적인 시각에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중국의 문화산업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후 강의 시간에 다루게 될 내용들이 훨씬 이해하기 쉬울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천구백 문화산업의 등장 배경입니다. 본격적으로 이렇게 문화산업이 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등장하게 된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입니다. 그래서 각 나라나 아니면 도시에서 경제 발전과 문화의 관련성에 대한 어떤 인식이 어, 깊어가기 시작합니다. 경제 발전의 어떤 추진력으로서 문화발, 문화산업을 자리매김시키고 문화산업을 개발하기 위해 각국 정부나 아니면 지자체는 문화 클러스터, 즉 문화산업군 구축에 돌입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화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그 소득을 낳고 <clears throat> 경제를 성장시키는 그런 경제자본, 그 다음에 어떤 커뮤니티의 유지, 형성에 관련된 사회자본, 그리고 사람들의 어떤 어, 정신을 고무시키는 문화자본, 이 세 가지를 조화롭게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늘날의 문화산업은 나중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하겠습니다만은 디지털 기술이 발달하면서 전 세계가 하나로 묶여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적인 어떤 규제 정책에 의해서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문화산업을 전담하는 다국적 기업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구글이라든지 아니면 아마존, 예, 이러한 회사들이 속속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업들은 새로운 독과점을 가질 위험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목격하는 바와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뭐 창조산업이니 아니면 클러스터니 아니면 도시 어메니티니 아니면 창조적 현장이라든지 뭐 이러한 용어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움직임이 일어나게 된 그 어떤 구체적인 어, 사항들을 조금 시대를 소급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문화산업이 등장한 것은 사실 경제 발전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가 되게 되면은 선진국에서는 규제를 완화시키고 그 다음에 글로벌화 시대에 돌입하게 됩니다. 문화산업이 관광업 등 다른 산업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낳는 중심 산업이 된다고 하는 인식이 점차 확산되어 갔습니다. 영국의 창조산업 정책은 영국의 영향력이 큰 뭐 호주라든지 아니면 캐나다, 뭐 뉴질랜드, 뭐 이러한 나라들뿐만이 아니라 대만이라든지 홍콩, 싱가포르, 뭐 한국, 일본에서 콘텐츠 정책이나 도시 정책에 있어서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른바 영국발 쿨 브리타니아 구상을 말합니다. 쿨 브리타니아 구상. 이 영국에서 출발한 창조산업은 예를 들어 일본의 경우 국력을, 우리가 국력을 흔히 어, 그 기준으로 삼는 것이 뭐 지엔피라든지 아니면 지디피가 있습니다만은 일본에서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지엔씨의 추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엔씨가 무슨 약자냐면은 G는 그로스, 성장이라는 나타내는 그로스, 그 다음에 N은 내셔널, 그 다음에 C는 쿨, 우리가 쿨하다고 할 때 그죠. 예. 그래서 아주 멋진 나라, 멋진 정부, 멋진 국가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그러한 인식하에서 최근에 사퇴를 한 아베 총리가 Cool Japan 운동을 전개해왔습니다. 그래서 연간 삼천만 명의 외국인 관광객을 일본에 불러들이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야심차게 추진해 왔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일본의 문화산업, 특히 관광산업은 상당한 침체기에 있습니다. 물론 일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러한 그 문화자본, 앞서 말씀드린 문화산업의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 세 가지 요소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인 문화자본에 대해서 데이비드 스로스비는 이렇게 말합니다. 문화자본은 문화적 가치와 경제적 가치 이 양쪽을 낳는 효과가 있다고 말입니다. 문화자본은 두 개의 형태가 있는데 하나는 유형이고 다른 하나는 무형입니다. 즉 형태가 있는 것과 형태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유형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뭐 건물이라든지 아니면 토지라든지, 그죠? 아니면 그림, 조각 같은 예술 작품 등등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은 어떻습니까? 인간의 활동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일정 기간 존재를 해왔으며 유지를 소홀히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소멸된다, 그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어떤 서비스의 플로우, 공급을 낳고 금융가치 자원 투자를 통해서 증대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또 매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어떤 계측 가능한 금융상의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비축 혹은 공급의 어떤 문화적 가치는 문화적 가치의 어떤 지표라든지 기준을 사용해서 계측이 가능합니다. 한편 이 무형의 문화자본 같은 경우, 무형의 경우 집단에 의해서 공유되어, 공유되고 있는 어떤 뭐 관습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 관념이라든지 뭐 신념, 가치 등 어떤 형식을 가진, 어, 이런 가치 등의 어떤 형식을 가진 그러한 지적 자본을 말합니다.
그래서 공유재로서 존재하는 음악이라든지 문학 같은 예술작품이라는 형태도 어, 여기에 포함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지적 자본의 스톡은 방치되면 될수록 그 가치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새롭게 이용됨으로써 가치를 증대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현존하는 어떤 지적 자본의 보존과 그러한 지적 자본의 새로운 창조는 모두 자원을 필요로 합니다. 이 스로스비의 말에 의하면은 유형의 문화자본과 그다음에 무형의 문화자본은 경제적 가치의 파생 과정이 크게 다르다고 합니다. 역사적 건조물 같은 유형의 문화자원의 경우는 그 자원의 경제적 가치는 문화적 가치에 힘입어 크게 고조되곤 합니다. 또한 그림 같은 예술작품은 문화적 내용에서 많은 경제적 가치를 파생시킵니다. 현존하는 음악이나 문학 등 스톡이나 어떤 문화적 습속이라든지 아니면 신념의 신념 아니면 언어 등은 강력한 문화적 가치를 지니고 있지만은 경제적 가치는 매우 미미합니다. 문화의 경우에는 스톡으로서의 문화적 가치는 플로우, 즉 공급이 되어서 처음으로 경제적 가치를 낳습니다. 문화에 대한 공적 지원은 문화자본에 대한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적 자본으로서의 문화자본과 그다음에 사회자본입니다. 이 문화자본, 문화산업이 아니라 이 문화자본이라는 용어는 학술적으로는 프랑스의 역사학자이자 사회학자인 피에르 부르디에에 의해서 사용되었습니다. 그는 문화자본을 세 가지 형태로 이제 구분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체화된 아니면 신체화된 문화자본, 그리고 둘은 객체화된 문화자본, 셋은 제도화된 문화자본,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신체화된 문화자본, 이게 뭐냐면은 경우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행동이나 아니면 말의 표현 방법 등 어떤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즉, 그 사람의 어떤 언행을 통해서 그 사람이 과거 어떤 교육을 받았고 또 그러한 교육을 제공한 부모, 부모나 아니면 조부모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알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 그 사람, 그러한 부모나 조부모에 따라서 그 사람의 언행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내 조상과 관련된 그런 교육뿐만이 아니라 학교 교육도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는 객체화된 문화자본입니다. 여기서 객체화라고 하는 것은 즉 주체화의, 주체성의 어떤 반대 용어입니다만은, 객체화라고 하는 것은 문화가 조작되거나 아니면 연출 가능한 대상으로서 인식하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실제 문화를 조작, 연출해서 새로운 상품으로 생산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로 이 제도화된 문화자본. 쉬운 예를 하나 들자면은 어, 오늘날 같으면은 어, 각국의 어떤 문화재 보호법 속에 문화를 제도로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국가지정무형문화재가 있고 거기에는 어, 지자체에서 시도 지정 아니면 뭐 현급, 성급 하듯이 이러한 지자체 단위의 지정문화재가 있습니다. 이 밖에 다양한 어떤 제도적 틀 속에 다양한 문화자본이 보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무형의 문화자본 개성을 우리가 생각할 경우에는 어떤 신체화된 문화자본을 가진 개인을 사실 우리가 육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교육제도와 관련시켜서 사실 우리가 어, 고려해야, 어, 고려해야 하는 그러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중국에서는 비물질 문화의 어떤 전성인 제도를 만들어서 후계자를 양성하고 육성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문화재라는 제도를 두어서 그 밑에 조교를 두고 전수조교를 두고 교육조교를 두고 뭐 전수장학생을 둔다든지 이러한 어, 어떤 히에라르키, 예? 예, 차등화를 시켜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문화는 왜 도시조성이나 아니면 산업발전, 기업 경영에까지 관계가 있느냐고 하면은 사실 이 문화자원, 자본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사회자본, 경제자본으로서의 측면을 겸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문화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문화산업의 사회성입니다. 문화는 사회현상이기도 하고 문화산업을 고찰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기반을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화산업은 단순히 어떤 사회 기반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연행하는 어떤 사회적 역할도 있고 문화적 그리고 사회적 주체로서 도시 발전에 공헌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사람들의 생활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문화산업 정책이 가장 많은 어떤 이익을 어, 낳기 위해서는 어, 낳기 위한 어떤 국제적 전략을 세울 때에는 사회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열등한 위치에 있는 공동체가 지역사회의 뿌리를 내려, 내리고 오랫동안 이어온 어떤 고유한 정체성 아니면 전통적인 문화보호의 필요성 등 어, 이러한 문제에 부딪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서는 앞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화산업이 등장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학문적으로 문화산업이 어떻게 전개되었는지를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